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107번째 이야기. 웅변대회 두 번째. 중대자유훈련 중인 6월 17일에 훈련 숙영지인 심포리 야산에서 이틀 뒤에 대대 웅변대회가 개최된다는 전달이 있었고 나는 우리 소대 웅변 선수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나는 급히 웅변 원고를 작성하고 분대장 장하사의 도움을 받아 간단하게 연습을 하는 것으로 출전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야말로 벼락불에 콩 구워 먹는 격이었습니다. 그저 구색이나 갖춰 출전하는데 의미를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중대자유훈련 마지막 날인 6월 18일 밤 8시에 자대로 복귀한 우리들은 곧바로 취침점호를 취하고 취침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6월 19일 토요일 대대 웅변대회가 개최되는 날이 밝았고 결국 나는 연습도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웅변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07시 50분에 집합하여 웅변대회가 열리는 대대 식당으로 이동을 했고 08시부터 웅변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나는 출전 선수들이 있는 앞자리로 나가 앉았는데 이번 웅변대회에 출전한 선수는 열댓 명 정도 되었습니다. 각 소대별 한 명씩 참가하라고 했다는데 인원수를 보니 아마 빠진 곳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나도 끝까지 못한다고 버틸걸 괜히 참가했다는 후회가 생겼습니다. 본래 웅변은 원고를 외워서 해야 하는데 그럴 시간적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원고를 보며 해야 한다는 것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된 이상 흉내만이라도 내고 들어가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전 대대원이 집합하자 정훈 장교가 이상옥 대대장에게 개회 신고를 했고 곧바로 선수들이 출전하여 웅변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들 잘했습니다. 소시적에 한 가락씩 했던 실력들을 유감없이 보여주더군요. 게다가 다른 중대들은 야전훈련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대로 연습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내 순서는 후반에 편성되어 있어 9시가 넘어서야 단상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흉내만 내는 수준으로 내 순서를 맞췄습니다. 마침 내 노트에 그날의 웅변원고 초안이 남아있네요. 조금 진부한 내용이지만 추억을 공유하는 차원으로 올려드립니다. 야전 훈련장에서 급하게 썼던 원고이고 아마 실제로는 이 원고를 교정하여 들고 올라갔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제목, 의식개혁은 내가 먼저. 여러분, 한 나라의 융성은 개인의 부의 축적이나 외국의 지원보다는 그 나라 그 민족의 국민성에 따라 좌우된다는 아주 간단하고도 소중한 교훈을 우리는 월남 패망을 기억할 때마다 깨닫고 배웠습니다. 우리는 나와 내 아들, 딸들에게 비참한 앞날을 만들어주지 않기 위해, 사랑하는 내 가족, 내 자손들을 노예로 만들지 않기 위해 이제부터 나태하고 부정부패 심리로 가득 찬 내 마음, 내 마음속 암덩어리를 잘라내고 새롭고 건전한 정의로운 새 마음으로 갈아 넣는 대수술을 감행하는 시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 군인은 국민의 선도자요, 막중한 국가보위의 천병으로서 이번 의식개혁이라는 수술은 내가 먼저 단행하여 국민의 모범을 보이고 조국 평화통일의 초석이 되어야 한다고 이 연사 여러분의 가슴 가슴을 향하여 힘찬 절규를 쏟아놓습니다. 전우 여러분, 담장 울타리가 없이 서로 믿고 의지하며 살던 우리나라가 이제는 벽돌담으로 막아놓고도 마음이 불안하여 철조망을 쳐놓고 갖가지 경보기를 설치해 놓고 산다는 이 시대에서 우리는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삭막하고도 가슴 아픈 오늘을 살고 있으며 몇천억이나 되는 돈을 부정대출했다는 어느 부부의 이야기가 먼 이웃나라 이야기가 아닌 내 나라 내 형제의 이야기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그 누구도 아닌 나와 내 이웃과 내 형제가 먼저 스스로 의식개혁을 하고 우리 국민 모두가 똑같은 마음이 된다면 우리 조국은 정의로운 사회, 세계에 자랑할 아름다운 국가, 우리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고 이 육군 용사 여러분의 뜨거운 심장을 향하여 힘차게 힘차게 외칩니다. 전우 여러분, 의식개혁은 멀리 있는 것도 어렵고 힘든 것도 아닌 내 주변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고쳐나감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원리를 깨닫고 아직도 잔존해 있는 내무반 부조리와 나태 심리를 서로의 단합된 힘으로 몰아내므로 존경받는 김병장님, 사랑받는 박이병이 될 수 있도록 하며 모든 교육훈련 및 야외 훈련에 임하는 마음속에 숨어있는 나만 편하면 된다는 이기주의적 사고를 뿌리 뽑고 훈련 때 내 땀 한 방울이 적의 피 한 방울을 대신한다는 굳센 신념 아래 열과 성을 다하는 마음자세를 가짐으로 6월이면 생각나는 피 흘린 조국, 한 맺힌 민족의 서름을 다시는 이 땅에 임하지 못하게 하며 이 모든 의식개혁이 전군, 아니 전 국민 마음속에 이루어질 때 진정한 평화통일 조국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것이라고 이 연사 마지막으로 힘찬 주장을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나는 그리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탈락하지는 않고 아마도 장려상 정도 받은 것 같은데 본래 입상은 기대하지도 않았었기에 나로서는 과분한 것이었습니다. 상품으로 탁상용 메모꽂이 겸용 펜꽂이를 받았는데 당시 군대 상품치고는 꽤 고급스러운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휴가 때 고향집으로 가지고 갔더니 아마 아들이 군대에서 웅변을 해서 큰 상이라도 받은 줄 아셨는지 부모님께서 무척 좋아하시더군요. 가보로 물려줄 것처럼 애지중지하셨는데 그 뒤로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은 흔적조차 없습니다. 그래도 얼떨결에 했던 군대에서의 웅변이 이렇게 추억으로 남아 그날을 돌이켜 볼 수 있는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날 웅변대회를 마치고 대대장의 강평이 있었는데 이런 말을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말들은 뻔지르르하게 하는데 실천을 해야지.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